이십이 일. 연옥 영혼은 은혜를 아주 잘 알고 있다. 덕행 실천. 연옥 영혼을 위해 많은 은혜를 베풀도록 노력할 것. 은인을 위해 기도하듯이 연옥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기쁜 손님 생기 돋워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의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북에 비치시어 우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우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열심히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느님을 기쁘고 즐겁게 해드릴 뿐만 아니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일이기도 하다. 우리들의 도움을 받아 연옥의 고통에서 벗어난 영혼은 그 은혜를 잘 알고 우리에게 보답해준다. 세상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나서 은혜를 알면 이에 보답하지만 은혜를 모르면 이에 보답하지 않는다. 첫째로 이에 보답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사람들 중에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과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욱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한다. 그 은혜를 알아 보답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연옥 영혼은 모두 착하고 거룩하므로 은혜를 가장 잘 알고 그 은혜에 보답한다. 둘째로 은혜에 보답하지 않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난과 고통에 시달리고 능력에도 한계가 있으며 또 자신의 것만을 먼저 돌보려고 하기 때문에 은혜에 보답하지 않는 것이다. 물론 은혜에 보답하려는 의지가 있기는 하지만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러나 연옥 영혼은 천당으로 올라가면 어떠한 결함도 전혀 없게 되며 하느님 앞에서 구하는 대로 얻을 수 있는 복락을 누리게 된다. 그들은 이러한 복락을 누리면서 다른 일에는 마음을 쓰지 않고 단지 은인들이 천당에 오는 것만을 생각하면서 즉시 그들과 함께 어린아이와 같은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 것만을 한탄한다. 그러므로 언제나 그들의 은인을 위해 하느님께서 그 영혼들에게 갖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열심히 덕을 닦는 것은 곧 육신과 가정을 위한 일이다. 만일 덕을 닦고 공을 세우는 데 방해되는 것이 없다면 연옥 영혼들이 평안하고 순조롭게 천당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느님께 기도해야 한다. 옛말에 연옥 영혼들은 연옥에 있을 때에도 은인을 위해 하느님께서 상과 은혜를 내려주시도록 기도한다는 말이 있다. 그런데 연옥 영혼들이 이미 승천하여 천당에 있다면 어찌 있는 힘을 다해 기도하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 매우 유익한 일이 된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귀지 않을 것인가? 옛 이야기. 연옥 영혼을 위해 열심히 기도함으로써 얻은 효험. 천팔백이십칠 년 프랑스 파리에 남의 집에서 품팔이하는 젊고 가난한 부인이 있었다. 그녀는 열심히 연옥 영혼을 구원하였고 매달 연옥 영혼을 위한 미사를 한 대씩 봉헌하였다. 그 후 큰 병에 걸려 다른 사람이 그 일을 대신 맡게 되면서 그녀는 일자리를 잃고 말았다. 그녀는 장부를 전부 정리해보았으나 약간의 돈밖에 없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암담하였다. 그녀는 다른 일을 알아보기로 하였다. 길을 가는 도중에 어느 성당 앞에 이르자 미사를 드리고 싶어 성당으로 들어갔다. 평소처럼 선행하기 위해 제의방으로 가서 약간의 돈을 신부님에게 드리고 연옥 영혼을 위한 미사를 부탁하였다. 소망한 대로 미사가 끝나고 그녀는 성당을 나섰다. 그때 우연히 한 소년과 마주쳤는데 용모가 범상치 않았다. 그 소년은 당신의 모습을 보니 직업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길을 따라가 보십시오. 몇 번째 집에 당신을 위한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소년이 알려준 대로 찾아갔더니 큰 대문이 있었다. 안으로 들어가자 나이 많은 귀부인이 있었다. 그녀는 귀부인에게 마님, 개인 심부름꾼을 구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당신께서 원하신다면 일할 뜻이 있습니다라고 하였다. 그러자 귀부인은 매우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그녀에게 되물었다. 나는 누구에게도 내 생각을 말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것을 알고 있죠? 누가 당신에게 알려주었나요? 이에 그녀는 오늘 아침에 우연히 나이 어린 소년을 만났는데 그가 제게 말해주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이 말을 들은 귀부인은 나는 그 소년이 누구인지 모릅니다라고 말하였다. 그런 뒤에 함께 응접실로 갔는데 그 젊은 부인이 고개를 들어 벽을 쳐다보니 그림 한 장이 걸려 있었다. 그녀는 그림을 가리키며 마님, 바로 저 그림 속의 소년입니다. 그가 살아있는 것처럼 저에게 말했습니다. 라고 하였다. 귀부인은 이 말을 듣고 그녀를 가까이 불러 앉힌 뒤 이렇게 말하였다. 그 아이는 내 아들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지요. 죽은 지 이미 이 년이나 됩니다. 당신이 그 아이를 본 것은 아마도 당신이 그 애를 구원해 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분명 그 애가 당신을 불러 이곳으로 보낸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나의 심부름꾼이 아니라 내 딸입니다. 우리 이제부터 죽을 때까지 항상 연옥영혼을 위해 기도합시다. 연옥영혼을 위해 열심히 기도한 사람. 연옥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항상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다. 한 번은 어두운 밤길을 가는데 갑자기 초롱불을 든 두 사람이 앞에 나타났다. 누구십니까? 하고 묻자 그들은 우리는 연옥영혼들입니다. 당신이 늘 우리를 위해 하느님께 기도해 주셔서 우리도 당신을 보호하여 원수들로부터 해를 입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마침 기도, 위령성월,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또는 세상을 떠난 형제, 친척, 친구, 은인을 위한 기도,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